안녕하세요. 삼십 세 이상 상남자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모든 것을 다 말해보는 Dada studio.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가장 인기 있는 트렌드 중에서 트렌드가 사라지더라도 여전히 입을 만한 가치가 있는 트렌드를 짚어보면서 얘기해 보려고요. 이런 트렌드는 보기가 좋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스타일을 한 단계 up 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가보자고요. 첫 번째 트렌드, 크롭 top을 소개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crop top은 뭐 한 작년, 재작년부터 보여지기 시작하면서 올해 더욱더 많이 보여졌죠. 결국은 사라지겠지만 이 룩은 유행에서 벗어날 수 없는 좋은 비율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의 상세한 내용은 제 지난 영상 핏 맞추는 방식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몸 전체 길이를 세 등분으로 나눌 때 상단 삼분의 일과 하단 삼분의 이 비율을 맞췄을 때 시각적으로 다리를 길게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미적으로도 남들이 봤을 때도 기분 좋은 룩을 연출한다는 건데 그게 포인트예요. 이건 스타일링 하는 데 있어서는 물론 기본이고 사실 오륙십 년대부터 기본적인 룩으로 연출해 왔다고요. 근데 요즘 보여지는 트렌드는 너딥으로 해서 삼분의 일, 삼분의 이 비율을 연출하는 게 아니라 기장 자체가 아예 크롭 형태로 만들어져서 완성품 제품이 나온다거나 저처럼 그냥 잘라서 입는 그런 트렌드가 보여지는 거죠. 상의 길이가 크롭 형태로 만들어지면 사실 너딥하지 않아도 전체 룩의 상의 비율이 삼분의 일로 연출되기 때문에 룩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더운 여름에 크롭 티셔츠를 입으니까 바람이 막 밑에서 바로 들어오니까 시원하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도 이 크롭 아이템으로 스타일링 해서 여러분들 룩이 좋은 비율로 연출될 수 있게끔 해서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추천하는 거예요. 다음은 올드머니 룩. 이 룩의 최대 장점은 섞어 입기가 되게 쉬워요. 믹스하기 쉽고 미니멀한 룩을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드머니 룩이 사라지더라도 이 트렌드의 아이템을 사두면은 어떤 스타일의 룩을 연출하든지 쉽게 매치해서 연출할 수 있다고요. 또 이 룩은 결국 클래식한 룩이라서 언제 어떤 이벤트에도 어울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올드머니 트렌드도 사실 새로운 트렌드는 아니기 때문에 항상 우리 곁에 있었지만 요즘 다시 언급되고 보여지고 또 이 트렌드가 사라지더라도 이 스타일은 결국은 남아서 우리 주변에 있을 테니까 이 스타일이, 이 올드머니 룩 스타일이 마음에 들고 또 어울린다면은 따라할 만한 좋은 트렌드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잠깐 옆으로 새서 여러분의 옷장에 관해서 한번 짚어보려고요. 여러분 옷장이 너무 심심하고 무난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만 옷장을 채우고 있다면은, 왜 우리가 한때 무신사 냄새 난다고 했던 그런 룩 있잖아요. 그런 룩만을 연출할 수 있는 경우 수가 많기 때문에 심심한 옷들로 채워진 옷장을 가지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어, 어떤 수치로 얘기한다면은, 사실 모든 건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서 가야 되니까 옷장 비율 역시 정말 패션을 즐길 수 있게끔 옷장을 정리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트렌드 아이템으로 돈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쓰는 것보다는 클래식 아이템으로 약 팔십 퍼센트, 그리고 트렌디한 옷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구성이 된 옷장을 제가 추천하는 구성비예요. 물론 딱 맞춰서 정확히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투자할 만한 다음 트렌드를 얘기한다면은, 전 빈티지 스타일이 점점 더 인기를 얻고 또 확실히 이 트렌드는 계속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남자 캐주얼 트렌드의 최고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제가 뉴욕에서 남성 캐주얼 디자이너로 일할 때 빈티지 스타일은 정말 근본이었는데, 이제는 우리도 빈티지를 남이 입던 옷이라고만 생각하는 것보다는 오래된 옷을 내가 입어서 나만의 특별하고 독특한 스타일을 큰 돈 들이지 않고 연출할 수 있다는 걸 아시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빈티지 시장이 한국에서도 급격하게 커졌다라는 거, 이걸 제 눈으로 직접 보니까 더 이 트렌드가 한국에서도 큰 시장으로 바뀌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아까 얘기했던 남들이 입지 않는 어떤 특별한 옷을 살 수 있다라는 거. 빈티지 트렌드는 사실 환경적으로도 정말 필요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 패션 시장도 이 빈티지 스타일을 받아들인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러워요. 다음은 축구 유니폼 스타일. 여기서 제가 말하는 축구 패션 스타일은 패션에서 입는 축구 스타일 셔츠예요. 솔직히 말해서 제 생각은 이런 축구 셔츠는 꽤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서 남녀 불문하고 누구나 하나쯤은 좋아할 만한 셔츠가 있을 거예요. 이게 또 가볍고 편해서 입고 다니기에도 정말 쉽고, 여행 가서도 이거 하나 걸치고 뭐 그냥 아무 바지 하나 입어도 데일리 룩으로도 감각 있는 룩을 연출할 수 있다고요. 어떤 바지와도 잘 어울리고 이 셔츠 하나로 참기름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놈이라고 생각해요. 여름에는 저처럼 뭐 이거 하나 걸치고 끝, 나머지 계절은 이너로 해서 사계절 다 입을 수 있는 놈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놈이라고 생각해요.
다음 트렌드는 와이드 팬츠 트렌드. 이게 사실 잘 모르는 분들도 많던데, 특히 사십 대 중년 넘어서는 이 와이드 팬츠의 그 이점을 잘 이해 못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사실 정말 다양한 체격에 잘 어울리는 핏이거든요. 핏의 바지예요. 이 바지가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바지를 샀을 경우에는 이 바지는 절대로 옷장에서 없앨 필요가 없어요. 입기 편할 뿐만 아니라 이게 이걸 딱 하나 걸치고 나가면은 쿨한 느낌뿐만 아니라 꾸안꾸 룩을 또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잠시 앞에서 얘기했던 특히 사십 세 중년 돼서 상체가 큰 사람들, 뚱뚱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와이드 핏 바지는 상하체의 밸런스를 잡아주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화면에 보이는 미국 배우 이름은 제가 모르겠고, 제 생각에는 바지가 이분도 더 넓으면 훨씬 더 잘 어울릴 거예요. 와이드 바지는 밸런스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상체가 덜 무거워 보이게 하는 착시 현상을 가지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 사진에서 보다시피 와이드 바지가 훨씬 더 잘 어울리고 옷차림의 비율도 이 체형에 훨씬 더 잘 어울린다고요. 여기서 뭐 사실 티셔츠 길이가 좀 더, 조금만 더 짧았으면 더 좋았겠죠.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몸에 맞게 옷을 입고 자기에게 어울리는 걸 알고 연출하는 거기 때문에, 트렌드가 뭐 바뀌고 뭐 어쩌고 그래도 어떤 스타일이 여러분들한테 좋거나 어울리면은 그 옷, 그 스타일을 안 입을 이유가 없어요. 끝으로 다시 말하지만 크롭탑 트렌드는 많은 사람들에게 비율과 다양한 컷의 옷이 어떻게 전체 룩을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지를 잘 알려주는 좋은 트렌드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이 트렌드에 영향을 받아서 많은 아이템들이 지금 패션 시장에 나온다고 생각해요. 사실 트렌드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게 뭐 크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단지 여러분이 여러분을 멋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스타일로 만들 수 있게 한다면 그게 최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아셨죠? 그럼 난 오늘도 피스 아웃!